안녕하세요, 나나입니다. 오늘은 가발 안 써봤어요. 어때요? 머리 되게 동그랗죠? <laughs> 엄마가 잘라주셨더라고요. 엄마가 잘라주셔서 이렇게 예쁘게 동그랗게 나눴는데 혼자 잘 못 큰 것 같아서 죄송한 마음이 드네요. 음. 이번에는 친구들한테 안밍아웃을 했어요. 친구들이랑 주변 사람들한테 안밍아웃을 했고 할 수밖에 없었어요. 머리가 없어가지고 이제 티가 나서 할 수밖에 없었고, 하고 나서 같이 뭐 그냥 밥 먹고 수다 떨고 일상생활 보내는 그냥 그런 영상 찍어봤거든요. 처음이라서 뭐 내용도 없고 <laughs> 편집도 한 게 없어요. 그냥 중간중간 찍어서 그냥 붙이기만 한 거여가지고 그냥 뭐 딱히 볼 거는 없는데 그냥 추억 남기고 싶어서 찍어봤거든요. 그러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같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찍어야지. 사보텐에 왔어요.
찍고 있는데? 오늘은 동생이랑 사보텐에 왔어요.
십사 일
에이케이에 놀러 왔어요. 맛있는 거 먹으러 나왔어요. 먹어? 어, 너 엄청 귀엽게 나온다.
할라피뇨도 줘요. 잘 나오네요.
빠밤. 빨리 먹어봐. 이드.
먹어볼게요. 편집, 편집.
너무 웃겨.
음!
맛있어?
음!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 많이 뜨거워요.
아, 웃겨.
음, 면반스 설거지.
아니, 밥을 먹은 거야, 안 먹은 거야? 더 먹어.
양이 너무 적어.
양이 너무 적지만 밥을 이만큼 다 남겼어.
맛이 없어요.
나 진짜 아깝다. 플레이스. 초록이 빡빡이. 백화점에 오니까 빡빡이 친구들이 많아요. 따단. 나만 빡빡이가 아니었어. 나만 빡빡이가 아니야. 아, 지금 계속 산책하고 있어요.
동생이랑 스타트들.
가고 있어요.
미니미 같아, 미니미. 어, 왜 이렇게 짧아?
여러분들도 여러분도 누워만 계시지 마시고 산책하시면서 건강 챙기세요.
그저 따라해요.
저도 할게요.
<laughs> 진짜 짜증나.
여러분도 화이팅 하세요.
<laughs> 지금 스타필드 가고 있어요.
스타필드 가고 있어요.
좀, 좀 걸어. 지금 스타필드입니다.
아픈 사람보다 걷기 싫어하는 사람.
자꾸, 자꾸 옆에서 깝죽거려요.
깍둑 거려요.
공차예요. 장사가 너무 잘 돼서 음료도 안 나오고 있어요. 맛있는 공차 마시기. 얼굴이 공차만 하네.
닭다리예요.
친구 한 명이 더 왔어요. 바보예요. <laughs>
치킨 바보예요.
이건 닭다리예요.
치킨밖에 모르는 바보.
아니, 닭밖에 모르는 바보. 아침에 닭도리탕, 점심에 삼계탕, 저녁엔 치킨. <laughs>
나는 아프지만 애들은 술을 마셔요.
전 술꾼이에요.
전 소주 먹을 거예요.
난 소맥 마실 거예요.
진상들이에요.
내 거야.
눈독 들이지 마. 네가 이 소주의 맛을 아냐?
여러분도 치킨 먹고 힘내세요. 파이팅. 이 말투 이래 유튜브.
아, 진짜?
아, 자꾸 흉?
여러분 힘들다고 누워만 계시지 말고 우리 같이 나가서 운동해서 힘내요. 화이팅.
코로나야.
좀 창피해서 그래. 해줄게. 제자들이랑 해장국에 왔어요.
하지 말라고! 벌써 먹어?
음, 야채로 속을 달래야 된다.
어, 수담이 예쁘다.
먹어도 되지더라.
자체 보정이니까.
좀 먹을 때마다 이상하지.
이거 잡아줘. 네. 흘리겠다, 얘.
<laughs> 안 뜨거? 뭔가 소담이 되게 야무, 야무지다. 손길이 탁탁탁.
고수 같지 않아?
진짜 잘 썼다. 너 김밥도 잘 싸지?
저요?
응.
김밥이요? 그냥 싸요.
누가 그랬지? 너가 삼겹살 김밥 해줬는데 엄청 맛있었다 그랬는데 태령인가?
고산점의 집 아니에요? 고산점의 집 맞죠?
오, 완벽해.
<laughs>
난 정석인데, 항상.
완벽.
접시까지 돌리는 수고를 겪었는데.
쌤이 깨끗할 수밖에 없네요. 라이스 페이퍼 여기 딱 붙어가지고 그걸 끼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와. 난 동영상이지롱. <laughs>